음주운전 뺑소니 혐의로 수감 중인 가수 김호중에게 금전을 요구한 혐의를 받는 소망교도소 교도관에 대해 법무부가 중징계를 명령했습니다. 이십일 일 법무부는 소망교도소 직원 A씨가 김호중에게 금전 차용을 요구하고 협박 행위를 하고 있었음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법무부는 소망교도소장에게 A씨를 뇌물요구죄, 공갈미수죄, 청탁금지법 위반죄로 수사기관에 형사고발하고 중징계 조치를 내리라 명령했습니다. 앞서 법무부는 지난 구월 A씨가 김호중에게 사천만 원을 요구한 정황이 있다는 보고를 받고 서울지방교정청에 진상조사를 지시한 바 있습니다. A씨는 김호중에게 소망교도소에 들어올 수 있도록 뽑았으니 대가로 사천만 원을 달라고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두 사람 간 실제 금전거래 내역은 없으며 김호중의 소망교도소 입소에 A씨의 영향력 행사도 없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소망교도소는 국내 유일 민영교도소입니다. 한 기독교 재단이 설립해 법무부로부터 위탁받아 운영 중이며 교도관 역시 공무원이 아닌 민간인입니다. 일반 교정시설보다 상대적으로 양호한 시설과 처우 덕분에 수감자들 사이에선 이곳으로의 이감을 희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편 김호중은 지난해 오월 음주운전 뺑소니 혐의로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아 서울구치소에 수감됐다가 같은 해 팔월 민영교도소인 소망교도소로 이감됐습니다.